실매물 100% 수수료 제로, 안산 신축빌라는 넘버원하우스 현팀장과 함께하세요. 오늘은 안산시 이동에 위치한 한대앞역 초역세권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릴게요. 심지어 보기 드물게 큼직하게 잘 나온 구조와 사이즈에 매력이 뿜뿜하는 3룸 빌라이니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넉넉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편하게 올라오면 깔끔하고 모던한 현관이 나옵니다. 현관에는 문 3칸의 선반형 신발장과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좌측에 주방과 안방이, 우측에 작은 방들과 메인 욕실이 배치된 구조입니다. 주방과 분리구조인 거실은 4인 소파가 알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거실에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요즘 신축빌라에서 보기 드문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사이즈 진짜 좋은데요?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색감의 아담한 안방 욕실입니다. 주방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단낮춘 아일랜드 식탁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 딱 짜여져 있습니다. 싱크대가 진짜 커서 수납 걱정도 없고 조리 공간도 충분하겠는데요. 사이즈 좋은 첫 번째 작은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야무진 구조의 메인 욕실에 독특하게 환기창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기본 사이즈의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3룸 빌라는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기에 용이한 구조의 다용도실입니다. 오늘 보신 안산 신축빌라 어떠셨나요? 반듯하고 널찍한 구조도 충분히 매력적인데 생활권 좋은 한대앞역 도보 5분 거리라는 초역세권 빌라라 많은 분들이 욕심낼 것 같습니다. 마지막 분양 정보는 참고하시고 이 집이 마음에 드신다면 넘버원하우스 현팀장에게 연락주세요.